자, 삼각함수 6번부터 10번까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부터 그려볼게요. 자, y는 3 sin 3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2입니다. 자, 삼각함수 그리는 첫 번째 단계 안에 삼각함수 안에 내용물, 즉 ax 플러스 b를 간소화하셔야겠죠. 자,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3x니까 각 변환으로 2분의 짝수니까 사인 안 변하죠. 그리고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3x는 어디 각일까요? 3, 4분면이겠죠? 따라서 사인은 3, 4분면에서 마이너스니까 3 사인 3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2는 마이너스 3 사인 3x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ax 플러스 b 간소화했고, 자, 두 번째 단계 최대 최소를 표시하셔야 돼요. 자, 최대 최소, 최대는 5겠죠. 그 다음에 중간은 2겠죠. 그냥 상수를 가져오는 거니까. 그리고 최소는 마이너스 1일 겁니다. 자, 했고 사인 코사인 세 번째 단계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앞에 부호를 체크하셔야 되는데 사인의 앞에서 마이너스가 붙여 있습니다. 그럼 사인이 원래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이렇게 그려야겠죠. 따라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주기를 옆에 쓰셔야 되는데, 자, a분의 2파이가 주기니까 3분의 2파이가 주기겠어요. 자, 5번 평행이동을 표시하셔야 되는데 이거 평행이동 있나요? 없죠. 따라서 그냥 여기가 시작점이었으니까 여기에 y축 그려주시고 x축은 한 이쯤에 그려주시면 이쯤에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이거와 이거를 계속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죠. 여기 주기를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되고, 이러면은 6번을 다 그렸습니다. 자, 6번 별로 어렵지 않죠? 평행이동이 있으면 어려운데 평행이동이 없으면 사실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자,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ax 플러스 b를 간소화하셔야 되는데 간소화할 게 없죠. 자, 그 다음에 2번 최대 최소를 표시해야 되는데 최대는 3이겠고 중간값은 그냥 상수 마이너스 1이겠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부호를 체크하셔야 되는데 부호가 양수니까 그냥 사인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주기는 2분의 파이분의 2파이니까 주기는 4가 됩니다. 평행이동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그냥 여기 시작점에서 y축 그려주시면 되는 거고 x축은 여기쯤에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별로 어렵지가 않죠. 요거도 평행이동이 없습니다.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7번도 이렇게 끝났고, 자, 8번도 그려보시면, 자, 1번 ax 플러스 b를 간소화하셔야 되는데 간소화할 게 없죠. 각변환이 뭐 가능한 게 없으니까. 두 번째 최대 최소를 표시해야 되는데 최대는 최대는 이제 1 플러스 2 해서 3이 되겠고, 그리고 중간은 그냥 상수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최소는 1 빼기 마이너스 2 해가지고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인 값을 보셔야 되는데, 아니, 사인 값 앞에 부호를 보셔야 되는데 마이너스니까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이렇게 그려주시, 오, 이상하네요. 자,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주기는 그냥 2파이죠. x 앞에 1이니까. 자, 평행이동이 오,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네요. 그러면은 6분의 파이가 어느 정도인지 주기를 바탕으로 상대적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가 2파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정도가 파이겠고, 그 다음에 여기 딱 반이 2분의 파이죠. 그러면은 6분의 파이는 이거의 3등분한 이 정도잖아요. 자, 이거를 마이너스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죠? 이 XY축에서 그래프가 왼쪽으로 가야겠죠. 따라서 여기에 축이 생기면 되겠습니다. 여기쯤. 그쵸? 원래 시작점 여기인데 이게 6, 이게 2등, 여기 딱 반에 3등분 한 거였으니까 이 정도 옆으로 가면 되잖아요. 왼쪽으로. 그리고 이거를 이제 뭐 표시를 하신다면은 여기가 옆으로 간 거니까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되겠고, 주기가 2파이니까 여기가 6분의 뭐 11파이 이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또 계속 그리시면 됩니다. 주기 2파이 기준으로. 이렇게 하면 8번도 그렸습니다. 자, 8번도 끝났고, 자, 9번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x 플러스 b를 간소화하셔야 되는데 2x 빼기 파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2x를 간소화해 주시면 마이너스 파이가 마이너스 2분의 2파이, 그러니까 짝수 파이니까 어떻게 돼요? 사인이 그냥 나오죠. 그리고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2x는 어디 각인가요? 3, 4분면 각이죠. 따라서 사인은 음수값을 가지니까 마이너스가 붙게 나오고, 그러면은 이게 뭐랑 똑같죠? 3 플러스 사인 2x랑 똑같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최대가 4겠고 중간값이 그냥 상수값이니까 3이겠고, 그 다음에 최소값이 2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인 앞에 부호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양수니까 그냥 사인처럼 그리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평행이동 없죠? 평행이동한 게. 그 주기 못 쓰시면 주기가 파이인데 평행이동한 게 없으니까 그냥 시작점에 이렇게 X, Y축 그려주시고 X축은 여기에 딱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9번도 다 그렸고, 자, 10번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10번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플러스 2파이 x니까 어떻게 돼요? 일단은 바뀌죠. 어떻게? 코사인으로 바뀌죠. 사인이 코사인으로. 왜냐면 2분의 홀수 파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플러스 2파이 x는 어디 각인가요? 제4사분면 각이죠. 따라서 제4사분면에서 사인은 음수이므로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서 마이너스 1.5 코사인 2파이 x 플러스 0.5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값을 표시해 주시면 최대값은 2가 되겠고 중간값은 상수인 0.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코사인을 그리실 건데 코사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이니까 코사인 원래 알고 있는 걸 반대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다 그리셨고 그리고 평행이동은 없죠. 따라서 그냥 시작점인 여기에 y축 그려주시고 x축은 한 요쪽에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0번도 다 그렸고 다음에는 11번부터 15번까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